자, 금요음악회 오늘 두 분을 모셨습니다. 기왕의 금요음악회에서 모셨던 분들인데, 예, 공연도 있어서 다시 모셨습니다. 하모니시스트 박종성 씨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종성입니다.
피아니스트 조영훈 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조영훈입니다.
자, 하모니시스트. 우리나라 대학에서 하모니카 전공이라는 걸 만들어내신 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아시아 태평양대회 삼관왕을 했고 세계 하모니카 대회 트레몰로 솔로 우승 한국인 최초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몇 번 소개해드렸는데 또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하모니카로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네. 처음에는 뭐 없었던 일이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실용음악과의 솔로 악기들 파트에 원래는 거기도 하모니카가 없었던 거지만 혹시 하모니카로 지원해도 되냐 이렇게 문의를 해서 네.
해서 대학이 고민을 하다가 그래 지원해봐라 <laughs> 해서 이제는 하모니카로 대학을 갈 수 있고 이제 후배도 생겼다면서요.
<laughs> 네, 한 20명 정도 넘게 이제 여러 학교에서 하모니카를 뽑기 시작해서 네, 그렇게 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로 여러 오케스트라와 협연, 그러니까 클래식 악기를 받아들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하모니카가 그렇습니다. 예. 그 장본인 박종성 씨. 자, 그리고 피아니스트 조영훈 씨는 이 리스트 협회라는 건 피아니스트 리스트를
네, 네, 맞습니다. 네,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였던 헝가리 출신의 <laughs> 원래 처음에는 그 한 작곡가를 이제 연구하면서 그 작곡가의 작품들을 이렇게 중점적으로 연주를 하는 네.
근데 협회까지 있을 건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 모임이거나 클럽이거나 그런 건 이해가는데 한국 리스트 협회에 이사를 받고 계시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헝가리 출신의 음악가이기 때문에 뭐 헝가리와 한국의 문화적인 교류라든지 그런 것도 이렇게 병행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거기서 공부하셨죠?
헝가리에서요.
예.
네.
그러니까 협회까지 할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뉴스공장에 몇 번 나오셨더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여러 번 나오셨어, 하여튼.
네, 여러 번 나왔어요.
예.
네다섯 번 된 것 같기도 하고.
두 분 모두 여러 번 나오셨는데 두 분이 협업한 적도 있어요?
그럼요. 네, 저희가 군악대에서 처음 만났었는데 거의 이제 10년 넘었죠. 10년 넘게 제가 하는 프로젝트의 아주 상당 부분을 같이 만들어줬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 일단 공연 계획을 먼저 발표합시다.
<laughs>
자, 11월 16일 일요일 날, 예, 금호 아트홀에서 요 공연의 컨셉은 뭡니까?
네, 이번에 새 음반을 준비했는데 제가 스트링 챔버 오케스트라하고 피아노랑 같이 연주를 준비했거든요.
오케스트라하고
네, 근데 지휘자님을 따로 모시지 않고 제가 직접 지휘도 하고 연주도 하고.
지휘도 하고?
네.
욕심쟁이 아니야?
맞습니다. 예.
<laughs> 아니, 하모니카를 부르면서 어떻게 지휘를 해요, 근데?
그러니까 어떨 때는 제가 아예 뒤돌아서 지휘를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연주하다가 뭐 손이나 아니면 이렇게 동작으로 이제 리드를 하는 거죠.
왜 지휘까지 하려고 한 거예요?
지휘자님을 모시고 하면은 제가 편하긴 하겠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욕심을 내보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퍼포먼스적인 욕심이라기보다는
원래 지휘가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오케스트라 부분까지도 제가 다 직접 컨트롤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리허설 단계부터 뭐 바이올린 활 보잉이나 어떤 음악적인 부분 이런 것까지 다 제가 컨트롤하고.
야. 점점 욕심이 심해지네.
네. <laughs> 맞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첫 곡을 들어보고 나서 또 얘기할게요. 예.
네, 첫 번째 들려드릴 곡은 이번 음반의 수록곡 중에 하나인데 최초의 하모니카 콘체르토, 그러니까 하모니카와 오케스트라를 위해 작곡된 곡이고 그 중에 네, 맞습니다.
하모니카를 위해서.
하모니카를 위해 작곡된 최초의 협주곡, 그 중에 3악장인데요. 마이클 스피바콥스키라는 작곡가의 작품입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하모니카가 뭐 하모니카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박종성 씨 연주 여러 번 들어봤는데 하모니카가 하모니카가 아니에요. 클래식 오케스트라가 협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하모니카를 위한 협주곡 스케르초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하모니카 아니라고. <laughs> 저도 어릴 때 집에 하모니카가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몇 번 불어봤는데 그 하모니카하고는 달라요.
아, 네.
맞아요.
예. 어떻게 그 미세한 음 차이를 다 이렇게 혀가 이상한가?
같으면서 다르죠. <laughs>
<laughs>
네, 혀하고 입술을 잘 이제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걸 맞고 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와, 그 음들이 너무 정교하게 컨트롤이 돼요.
<laughs>
그 짧은 순간에.
굉장히 어려운 악기입니다, 하모니카가.
숨 안 차신가요?
<laughs> 숨이 차진 않는데 이제 이게 빠르게 아, 잠시만요.
하모니카 좀 봐봐. 나도 한번 만져보게. 예?
이게 약간 무겁습니다.
와, 뭐야, 은덩어리인가?
맞습니다. 오, 네, 은으로 만들어진 하모니카입니다.
오, 딱 맞죠.
무게가 굉장한데 입구 잡아줘 보세요. 입구가 특별히 더 큰가 싶어서 내가 <laughs> 그냥 일반 하모니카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이렇게 미세하게 혀가 대단하네. <laughs> 아, 진짜 신기해요.
<laughs>
들을 때마다.
저 좀 일반적인 하모니카랑 다르게 생긴 옆에 이렇게 딸깍딸깍
네, 버튼이
아, 그건 뭐예요?
버튼도 있고.
달려 있어요.
딸까기는 뭐예요?
그래서 이제 그냥 불면은 피아노 흰 건반 도레미파솔라시도만 나는 거고 버튼을 누르면 검정 건반 이제 샵이 연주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 아하.
네.
그게 들을 때 하모니카 같지가 않고 여러 개의 악기가
<laughs>
예.
동시에 근데 굉장히 음을 정교하게 컨트롤하면서 짧은 시간에 막 수많은 음이 동시에 나는 하나의 악기 같지가 않아요, 도저히.
네. 네, 그래서 보통 관악기들은 이제 한 호흡 쭉 불면서 손가락으로 컨트롤을 하는데 하모니카는 마시는 음도 있다 보니까 불고 마시고를 되게 빠르게 바꿔야 될 때가 있어서 제가 손은 이렇게 하지만 입은 이렇게 이제 엄청 빠르게 할 때도 있습니다. 예.
직접 시연을 해주셨어.
<laughs>
<laughs>
<laughs> 다시 한번 보여줘봐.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냥 후 하면서 연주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지만 실제 속 안의 호흡은 한다면 이렇게 이제
예. 예.
오.
불고 마시고를 아주 빠르게. 네, 맞습니다.
이거 보통 이것도 연습해야 되겠다, 그죠?
예. 아, 연습 필요하죠. 예.
<laughs> 그렇게까지 빨리 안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 빠르게 이제 바꿔서.
오.
<laughs>
아니, 그럼 이 폐활량도 커야 되겠다, 그죠?
생각보다 예, 폐활량도 중요하긴 한데 생각보다 폐활량 자체가 중요하진 않아서 저도 그 건강검진 때 폐활량 검사를 받아보니까
음.
보통이에요, 그냥.
평균 남자 그 제 또래 미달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심지어 미달.
예, 그래서 저도 좀 놀래가지고 다시 여쭤봤는데 예, 진짜 미달이라 그래서 아 이게 폐활량보다는 이게 얼마나 섬세하게 컨트롤하는가 그게 이제
어.
그러면 호흡을 투르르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입술 모양,
중요한가 보다. 네. 네, 입술하고 뭐 혀 안에 하고 호흡 이제 이 배.
혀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 사이에?
혀는 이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가 혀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모니카가 이제 구멍이 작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불고자 하는 구멍 말고 나머지를 혀로 막고 연주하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실제로는 제가 이렇게 물고 불지만 악기를 떼면 이렇게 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쪽 구멍으로만 연주를 하고 여기 나머지 구멍은 남겨놓고.
아, 내가 부르고 싶은 곳에 혀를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나머지를 막는 거예요.
예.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면 혀가 옆으로 쫙 퍼져가지고 넓은 공간을 막고 있겠네?
맞아요. 예. 한 두 구멍, 세 구멍 정도를 혀가 막고 있고 딱 한 구멍만 열어놓고 이제 연주를 하는 거죠. 네.
아, 혀를 뾰족하게 해서 특별히 거기 부는 곳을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나머지를 막는 거구나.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리고 건반은 보면서 내가 위치를 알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얘는 안 보이잖아.
네, 맞아요.
그럼 몇 번이 몇 번인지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감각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틀리게 연주하기 굉장히 쉬운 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네. <laughs>
본인만 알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아, 많죠. <laughs>
그러면 일반인들이 이렇게 하는 게 진짜 힘들다. 그러니까 음악이 아름다우냐 아니냐, 아름다우냐가 아니라 어려운 테크닉 좀 보여줘봐요 한번.
네.
아까 그거 이것도 어려워 보여.
어려운 거요? 네, 물론 빨리 하는 게 제일 어렵긴 한데 좀 그냥 신기하고 재밌는 것 중에 이제 보통은 음정을 하나만 내는데 제가 옥타브 주법이라 그래서 아래에 있는 음이랑 위에 있는 음을 같이 내는 주법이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한 5구멍 정도를 크게 물고 가운데만 혀로 막아서 바람이 양쪽으로만 나가게 하는 테크닉이 있어요.
한번 해봐세요.
네, 아까도 연주를 계속 그거를 중간에 썼었는데 원래는 이게 한 음만 나지만
아.
그렇지, 그렇지.
이 저 밑에 있는 이 두 음을 같이 쓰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많이 물고 가운데를 혀로 막아서 뭐 이렇게 이제 화음을 넣어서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
어.
신기하다.
네.
옥타브 주법이네요. 옥타브 주법.
맞습니다.
신기하다.
예.
혀가 중요하구나, 혀가.
<laughs>
<laughs>
<laughs> 그 피아노 하시는 분으로서 이 소리를 들으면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네.
그죠?
엄청 신기하죠. 그러니까 저희들이 어렸을 때부터 익숙했던 그 하모니카의 이미지를 완전히 그냥 파괴시키는.
예.
저도 이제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모니카는 아주 단음 가지고, 그죠?
그쵸. 예.
단순하게 피리처럼 하는 건데
예.
그렇죠. 네.
이게 화음이 되니까 엄청나게 신기해. 이렇게 그 우리나라의 하모니카를 가지고 이제 클래식 협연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한 하모니카 연주자들 몇 명 됐습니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또 좋은 연주자들이 계속 생기고 있어서.
본인 다음으로 후배들 중에 본인 수준에 도달한 후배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럼요. 네.
거짓말.
<laughs>
<laughs> 그럼 우리가 초대했지. 어?
네, 한번 초대해 주세요. 네, 좋은 후배 연주자들 많이 있습니다. 네.
하모니카 협연하면 어떻게 됩니까?
너무 좋죠.
하모니카끼리?
네, 실제로 제가 하모니카 오케스트라도 지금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네, 하모니카끼리만 있는 오케스트라입니다.
하모니카 오케스트라?
그래서 이만하게 큰 오케스트라, 큰 하모니카도 있고,
그것도 한번
예.
뭐 저음을 담당하는 베이스 하모니카도 있고 굉장히 재밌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긴 하모니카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다음에 하모니카 오케스트라 한번 부릅시다.
아, 너무 좋죠. 네.
그건 나 처음 들어봤네.
예.
<laughs>
하모니카 오케스트라.
자, 오늘은 피아노와 함께하는 그러면 정통 오케스트라 협주곡 또 있습니까?
네, 이번에 준비한 곡은 원래 하모니카가 태어나기도 전에 작곡된 곡인데 하모니카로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음반에 수록되기도 했고 그래서 G선상의 아리아, 바흐의 G선상의 아리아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 유명한 거잖아. 자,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아는 건데 이걸 하모니카와 클래식 연주, 피아노 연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야, 하모니카가 아니야, 하모니카가. 이야, 예를 들어서 클래식 말고
네. 네.
우리나라 뭐랄까요? 그 대중가요 중에 좋아하시는 곡 없어요?
네. 많죠. 네. 아주 많습니다. 네.
그 중에 짧게 하나만 불러봐 주세요. 아무거나.
<clears throat> 가을에 어울리는 곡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훌륭해, 훌륭해.
네. <laughs>
와. 근데 왜 아직 20명밖에 안 돼요? 하모니카 졸업한 학생이?
저는 굉장히 많아졌다고 느끼고 있는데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요?
예.
네.
본인 혼자였기 때문에 이제 20명도 많게 느껴지는데 그 20분하고 교류가 있습니까?
<laughs> 그럼요. 네, 그 전공한 연주자들과 또 전공을 안 했더라도 이 하모니카 막 국제대회에서 입상한 연주자들 이런 젊은 연주자들을 모아서 하모니카 오케스트라도 제가 같이 하고 있고.
예. 아, 이거 하모니카 궁금해요, 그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 또 다음 주에 독일에 하모니카 또 세계 하모니카 페스티벌 거기도 참여도 합니다. 오케스트라랑 같이.
다음 주에 그 사람들 같이 갑니까?
네. 네, 연주자들하고 네, 같이 갑니다.
다음 주에 한번 부르려고 그러더니
<laughs>
해외를 나가버리시네요.
<laughs> 다음 주에 갔다 언제 오시나?
네. 한 그 다음 주 정도에 올 예정입니다.
세계대회 가신다고?
네.
야, 이거 하모니카 오케스트라 이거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재밌습니다.
하모니카 중에 아주 저음 나는 하모니카도 있어요?
네, 베이스 하모니카라고 해서 이렇게 큰 뚱뚱한 하모니카인데 네, 정말 그 첼로나 콘트라베이스 같은 역할을 담당해주는 하모니카도 있습니다.
갔다 와가지고 하모니카 오케스트라 한번 합시다.
<laughs> 아, 좋죠. 네, 너무 좋죠.
그때도 나와주세요.
아, <laughs> 필요하시다면.
<laughs>
이번 공연도 같이 하시나?
요번 공연은 제가 참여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쉽네요. <laughs> 자, 공연 정보 한 번만 다시 올려주세요.
<laughs>
자, 11월 16일 금호아트 홀인데 하모니카 이런 공연하면 사람들이 꽉 찹니까?
네, 점점 많이 와주고 계셔가지고 네, 잘 <laughs>
다 찾지는 않는구나. <laughs> 맞아요.
근데 아직 이 하모니카의 이런 정수, 진 면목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하모니카를 콘서트까지 가니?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 아니하다. 그렇지 아니하다.
<laughs>
그리고 라흐마니노프. 이건 뭡니까?
요 작품은 이제 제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뮤지컬 공연인데요. 지금 대학로에서 네, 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시구나.
12월 중순까지.
아, 계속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월요일 빼고 매일 공연이 있습니다.
<laughs>
저 작곡가의 음악으로만
네. 그렇죠. 네네.
계속?
계속.
9월 20일부터 12월 14일까지 계속 매일 하는 거예요?
<laughs> 네네, 맞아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은 휴무고 이제 화요일.
월요일 빼고는 어디에요?
네네. 대학로의 예스24 스테이지라는 곳에서 하고 있고요.
몇 시에 합니까?
이제 화요일, 이게 평일은 저녁 8시, 그리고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마티네 공연도 있는데 4시, 7시, 그 다음에 3시, 7시, 2시, 6시 뭐 이런 식으로 하루에 두 번씩 공연하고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다 채우려고 그래요?
이제 연주자들이 두 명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아, 번갈아 가면서.
네네. 배우분들도 많이 계시고
배우는 뭐 합니까, 그러면?
연기 하시죠. 노래도 하시고.
아, 라흐마니노프가
네.
콘서트가 아니라
아, 네.
뮤지컬.
뮤지컬.
네.
뮤지컬이구나.
뮤지컬인데 이제 보통의 뮤지컬은 이제 연주자들이 보통 피트 아래에 있거나 무대 뒤에서 안 보이게 연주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독특하게 모든 연주자들이 무대 위에서 배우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약간 뮤지컬 공연을 보러 오셨지만
네.
음악회를 보는 것
콘서트를, 네, 음악회를 보시는 것 같은.
뮤지컬 공연인데 실제 연주자들이 무대 위에 있어.
네, 네, 네.
음악으로 밑에 깔아주는 게 아니라, 재밌네.
네, 맞아요. 네. <laughs>
잘 될까 모르겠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공연입니다.
<laughs> 굉장히 인기리에.
참고로 사진 같은 거 있으면 띄워봐 주세요. 재밌는 형식인데 사진은 없네. 그러니까 무대 위에 보통은 이제 그 연주자들 밑에 깔아주죠.
<laughs> 네네.
배우들만 올라가고. 그게 아니라 같이 올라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